이 먹이를 포착했을 때 그 송골매의 매서운 속도로 이 돌려차기로 격패 성공했습니다.
네, 선배님 드릴 말씀이 있죠?
네. 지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부채치움 주시는 무용단의 가장 중요한 부채를 하나를 분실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부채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부채를 찾아서 주시는 분께는 저희가 선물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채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차량이 무단 주차가 돼 있어서 오늘 여기 태권도의 중요한 팀들이 지금 이동을 못한다고 합니다. 기아 자동차 78다에 2421, 기아 자동차 78다에 2421 차량은 지정된 주차장으로 신속히 이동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오늘 태권도의 최고의 진수와 명장들, 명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중국 길림성에서 온 우리 그 유명하신 최동철 사범님, 대한민국 격파 1인자이신 임현수 총사님의 격파 시범이 있겠는데요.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태권도의 3대 중요 사상이 뭔지 아시나요?
일단은요, 예의로 도로 시작해서 도로 끝나는 중요한 사상인데, 그 중에서는 저는 나라에 충성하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에서 충성하는 충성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네.
충효예 3대 사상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는 나를 곧 이기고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한다. 단군 신화 이후 고조선 건국을 세울 때 홍익 인간의 이념으로 창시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태권도 정신을 의미를 한답니다.
네.
특히 국기원에서 중시하는 충효예 사상에 담긴 또 5대 사상이 있어요.
그렇죠. 첫 번째는 예의가 들어갈 테고요.
네,
네. 두 번째는 극기 훈련에 극기 들어가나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나머지 세 가지는 뭘까요?
네, 염치,
아, 염치가 있어야 된다. <laughs> 그렇죠.
가장 중요한 인내,
네.
그리고 백절불굴의 정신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경기 시범을 하고 또 올림픽에 나가서도 선수들이 메달을 놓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나의 태권도의 세계의 끈을 놓지 않는 그 불굴의 정신, 그야말로 우리 무도인들이 갖춰야 될 예의와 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선배님께서 지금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태권도는 승패와는 정말 거리가 머니까 승패도 물론 생각을 하겠지만 그보다는 자신감과 용기, 그동안 단련한 그 나의 실력을 인증받는 단련한 기술을 이 현장에서 보여주는 그런 운동이라고 해요.
네. 맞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스포츠가 중요하겠지만 다른 격투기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굳히기 동작이라든가 팔을 관절을 꺾고 그리고 또 이게 암바 초크 같은 동작들은 자칫하면 선수들이 다칠 수가 있어요.
선배님은 태권도 유단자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했었는데요. 태권도는 남을 살상하는 이 무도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지키고 불의의 사고가 있었을 때, 얼마 전에도 이 미국의 태권도 그 여학생부터 아내까지 사모님이 전부 다 태권도 가족이었는데 이 강도가 들어왔을 때 제압을 해서 세계 속에 다시 한번 태권도인들의 그런 무도 정신에 대해서 CNN부터 언론이 집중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태권도인들은요, 불의의 사고가 있을 때, 누군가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외면하지 않고 그것을 구출하고 도와주는 인의 예지신을 갖춘 것이 태권도인의 덕목이고요. 여러분들 이사장에서부터 들어오시면 이렇게 멋진 사진들이 있는데요. 특히나 초등학교, 유치원, 여학생, 귀염둥이들부터요, 무릎을 꿇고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관장님을, 스승님을 모시고 나라에 충성하는 그 예의를 배웠기 때문에 태권도인들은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스포츠인이기도 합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지금 방금 내빈들께서 이 자리에 중요한 시간을 내주셔서 참석을 하셨어요.
네. 네. 네네.
네. 내빈 소개를 올리도록, 아, 내빈 소개는 공연을 본 후에 잠시 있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후에. 좋습니다. 자, 혹시나 임산부나 노약자분들은요, 임산부분들은 이걸 보고 나면 아이가 무도인, 태권도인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노약자분들도요, 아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유단자가 아닌 경우에는 절대로 따라하지 말고요. 왜냐하면 손목이나 골절을 입을 수도 있고, 이분들은요 수십 년 동안 훈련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길림성에서 온 최동철 사범님과 대한민국 격파의 1인자 임현수 총사님의 멋진 격파 시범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Please give them a big round of applause.
네, 우리 중국 길림성 최동철 사범님, 그리고 격파 1인자 임현수 총사님, 정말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마치 이렇게 크리스찬들은 예루살렘에 성지가 있는 것처럼 태권도인들은요, 프랑스, 영국, 독일 모든 태권도인들은 대한민국 우리 수도 서울의 국기원 역삼동에 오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장님이나 이런 그 선배님들 방문할 때는요, 절대로 슬리퍼 신고 가시면 안 돼요. 딱 정장 차려입고, 아니면 태권도복으로 갖춰 입고 예의를 갖춰서 우리 이사장님도 방문해 주시고요. 전 세계 마치 종교와도 같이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가 가장 대한민국 하면 떠오르는 것이 태권도고요. 두 번째는 김치예요. 네, 김치를 먹어야지만 이 격파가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나라의 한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최초로, 대한민국 최초로 우리 아젤리아, 예,
아젤리아 임은주 궁중 드레스 패션쇼를 3시 반경에.
3시 30분에 네, 국내 최초로 갑니다. 국기원에서 한복 패션쇼가 태권도와 함께 하는 것은요. 자, 그리고 바깥에 계신 분들은요, 안쪽으로 좀 입장을 해주셔서 같이 환호하면서 관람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네, 우리 사범님께서 지금 하나하나 나무 조각 나중에 이제 맨발로 시범을 보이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청소를 지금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태권도인들은요, 마무리 처음부터 끝까지 남을 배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감독님들 좀 한 두세 분만 도와줘서 조그만 나무 조각이라도, 특히 여기 보면요, 돌 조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돌 조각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돌 조각, 나무가 송판이 격파되고 나면요, 어우, 지금 완전히 뾰족합니다. 이런 것들 좀 같이 청소를 좀 해주시면.